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말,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아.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170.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가는 중이야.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뭔 일 있어요?
저 폭독충 녀석들과는 거리를 유지하세요. 아시겠지만 괜히 저런 이름을 갖게 된 게 아니거든요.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은폐 유닛이다. 감시가 필요하겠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업그레이드 완료.
이 정거장은 어디에 순간이동시키는지.
이 나쁜 녀석들. 내 건설 로봇을 건드리지 마.
예, 대장.
세상에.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그거
네. 야,
날 재밌게. 그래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 나쁜 녀석들아, 내 건설 로봇을 건드리지 마.
발사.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공격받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시키면 해야죠.
세상에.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아, 예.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준비 완료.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뭔 일 있어요? 아, 예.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님.
항상 그거 날 참 기꺼이 도와주지.
무슨 일이죠?
가스가 떨어졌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밤까마귀 가동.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즉각 실행합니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응? 그래서
뭔 일 있어요? 네. 그렇게 하죠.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용병을 구한다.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지원 요청. 명령을 내리십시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지금이다. 타격하라.
응?
이 나쁜 녀석들아, 내 건설 로봇을 건드리지 마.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간다. 간다니까.
기꺼이 도와주지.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그래.
무슨 일이죠?
그거 괜찮겠네.
타격.
밤까마귀 가동. 시스템 이 전장 상황.
<laughs> 세상에.
명령을 내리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정밀 타격 개시.
그거
작전을 수행합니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명령 대기 중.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곧 해가 질 겁니다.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명령을 수행합니다.
발사.
지원 요청. 시스템 가동.
정밀 타격 개시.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지원 요청.
말도 참 예쁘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즉각 실행합니다.
지금이다. 타격하라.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임무 지원 요청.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출동 가능합니다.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감염체 녀석들이 부식군주를 공중에 내보냈어요. 곧 녀석들을 상대하셔야 할 거예요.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
무엇을 원하십니까?
동맹이 공격받는
무엇을 원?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laughs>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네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밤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우리 병력 공격받고. 그렇게 하죠.
중요한 일.
동맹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타격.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처리해줄까? 알았다. 좋다. 간다. 간다니까. 그렇고 말고. 알아들었다. 괜찮군. 젠장. 망했다. 뭐야? 그게 다냐? 한번 해볼까? 망했다. 오, 예. 좋아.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자,
음?
명.
그래서?
전장 상황 검사.
발사. 정밀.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끝내버리시죠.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원들한테 지불한 돈이 얼마나 그냥 죽게 둘 순 없어.
그거 괜찮겠네.
명.
광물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예, 예.
말도 참 기꺼이 도와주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물론이지. 괜찮.
명.
그래서?
자, 어서 공격을.
그거 날 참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좌표.
무엇?
항상 이렇게.
전장 명령을 내리십시오.
젠장. 망했다.
세상에. 참.
지원 요청.
그래서
지원 요청.
타격.
전장 상황 시스템.
날 재밌. 그거 괜찮겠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지금이.
음? 말도 참 예쁘게 하지. 항상 이렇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알겠습니다, 사령. 대기 중입니다.
우린 역시 완벽한 팀이야, 맷.